지금 여기 핸드폰을 얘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조종하냐면 이 PC에다가 아까 여기 핸드폰 그 선 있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거 지금 키네마스터 화면이죠? 자, 요거를 컴퓨터 화면 있죠? 컴퓨터 화면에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에서 대신 배워 늘 친절히 알려드리는 착한 소식입니다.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조그만 화면을 작업할 거니까 큰 화면으로 사용할 노트북이나 컴퓨터 한 대 준비해 주시고요. 핸드폰이 하나 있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컴퓨터와 핸드폰을 연결할 요 핸드폰 충전하는 잭 있죠? 여기를 뽑아보면 자, 얘는 필요 없겠죠. 자, 이렇게 케이블이 있어요. 그럼 양쪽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거는 C타입이에요. 둥근 모양 하나, 그리고 USB 하나가 있습니다. USB는 여기 컴퓨터에 연결하면 돼요. 자, 지금 한번 연결을 해 볼까요? 연결하는 거는 뭐 제가 굳이 안 보여드려도 알겠죠? 자, 꼽았어요. 자, 그리고 얘는 어디다 연결할까요? 여기다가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프로그램 설치를 하고 해볼게요. 아, 프로그램이 웬 말이냐? 이 핸드폰과 이 PC를 연결하기 위해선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의 핸드폰 일단 안드로이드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플레이스토어 있죠? 여기 플레이스토어 한번 눌러볼게요. 플레이스토어 터치 한 다음에 검색창에다가 이렇게 써주세요. 미러로이드라고요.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검색창에다가 미러로이드라고 써주시면 돼요. 자, 좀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나옵니다. 요 모양입니다. 요 모양을 설치 눌러주시고요. 열기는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요 상태로 설치만 해두시면 끝났습니다. 자, 핸드폰 세팅 끝. 자, 이제 PC로 가볼게요. PC. 자, 잠깐 마우스 치우고요. 이거 열어볼게요. 자, PC 열었습니다. 이 PC에서 프로그램을 설치할 거예요. 그것도 한번 잘 들어가 보죠. 같이. 자, 여기 보이시나요? 프로그램 설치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뭐 검색창으로 들어가 주시죠. 네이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네이버에 미러로이드라고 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미러로이드. MIRROID 하고 엔터를 딱 쳐주시면요. 여기 앱 정보 요 모양 나오잖아요. 요거는 앱이고요. 여기 있는 실제 웹페이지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클릭해 볼게요. 터치. 그럼 이렇게 아주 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모양 보이시죠? 요 모양이에요. 다른 거랑 헷갈릴 수가 있어서 제가 중복적으로 여러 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미러로이드 하고요. 윈도우 버전 다운로드. 자, 터치 하시면 그쵸? 한 50메가 정도짜리가 다운로드가 엄청 빨리 되네요. 와우. 자, 그래서 이걸 설치해 주시면 돼요. 다운로드 다 받으면 터치하시면 설치하시겠습니까? 나올 거예요. 그쵸? 그러면 예 눌러주시고 예.
자, 그럼 바로 설치라는 항목이 나오죠. 저는 한번 설치됐기 때문에 덮어쓰기 설치라고 나오는데요. 여러분은 그냥 설치일 거예요. 터치. 그쵸? 이렇게 게이지가 다 차면 쭉쭉쭉쭉쭉. 네, 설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시작이 있죠? 자, 시작을 누르셔도 되고요. 자, 일단 X를 눌러볼게요. X. 설치가 다 되니까 시작 버튼이 나왔겠죠. 자, 여기 중간에다 제가 놔두고요. 설치가 다 되면 이렇게 아이콘이 생긴단 말이죠. 자, 그래서 미러로이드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딱딱 하면 시작이 되겠죠. 지금 좀 기다려 주시면 요런 화면이 나와요. 자, 요 화면에서 너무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삼성이나 LG폰, 뭐 MI, 화웨이 다 됩니다. USB 디버깅 오픈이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이 말이 뭐냐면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요거까지만 한번 제가 안내를 드려볼게요. 여기 다 안내가 나오니까 내가 삼성이다. 그럼 삼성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LG다. LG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제 핸드폰은 이 삼성이에요. 그래서 눌러볼게요. 터치. 설명이 나옵니다. 자, 우선 내 핸드폰을 열어 주셔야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설정 어디 있죠? 자, 설정은 요거예요. 요거. 보이시나요? 톱니바퀴 모양. 설정 터치. 자, 그럼 요런 화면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설정에서 휴대폰 정보를 찾아서 터치합니다. 자, 휴대폰 정보를 찾아서 터치하래요. 아, 어디 있죠? 이렇게 올려볼까요? 그러면은 맨 아래에 있어요, 보통. 자, 봅시다. 자, 휴대폰 정보라고 있죠, 여기. 가까이. 휴대폰 정보 터치. 자, 두 번째 됐습니다. 자, 세 번째, 휴대폰 정보에서 소프트웨어 정보를 찾아서 터치합니다. 자, 세 번째, 소프트웨어 정보. 벌써 이거 좀 위에 있네요. 소프트웨어 정보 터치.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소프트웨어 정보에서 빌드 번호를 찾아서 7번 연속 터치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우실 건데요. 봐보세요. 자, 빌드 번호가 뭐냐면요. 자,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여기. 빌드 번호. 이거를 7번 빠르게는 아니고요. 그냥 하면 돼. 봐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이나 했네요. 개발자 모드가 이미 켜져 있어서 필요하지 않습니다라고 했죠. 저는 7번을 눌렀기 때문에 이 핸드폰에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가 된 거예요. 개발자 모드 켰습니다라는 문구가 뜨면 다시 설정 메뉴로 돌아갑니다 라고 합니다. 아, 이게 좀 어렵지만 한번 같이 해보죠. 자, 그래서 자, 다시 설정 메뉴. 여기 설정 메뉴가 뭐냐면 자, 여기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 설정 메뉴 터치 하셔서 설정 메뉴 끝에 개발자 옵션을 찾아서 터치하래요. 자, 설정 메뉴에서 쭉쭉 올려볼게요. 그럼 여기 여러분한테 없던 메뉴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터치. 자, 그럼 또 여러 개가 나오죠? 자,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이 개발자 옵션에서 USB 디버깅을 터치해서 활성화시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USB 디버깅 버튼 찾아볼게요.
여기 있죠. USB 디버깅. 그쵸? 이게 원래는 이렇게 꺼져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켜주시면 돼요. USB 디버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확인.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너무 쉬워요. 봐보세요. 우리 여기까지 했죠? 그리고 아까 이거 미러로이드 켜놨죠? 자, 그리고 요거 우리 충전 케이블 가지고 왔죠? 요걸 핸드폰에 연결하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자, 핸드폰 여기다가 연결하는 겁니다. 잠시만요. 꾹 연결했어요. 자, 이거 좀 기다리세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어때요? 아래 뭐가 막 움직였네요. 이거 핸드폰은 아래다 놔둘게요. 그쵸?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런 거 그냥 닫아주셔도 돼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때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자, 이제 핸드폰 만져볼게요. 자, 키네마스터 화면 가보겠습니다. 오, 보이죠? 자, 그래서 키네마스터 켜주시고, 키네마스터 켜주시고. 자, 요거는 이제 바닥에 둘게요. 바닥에 두고 어떻게 하느냐. 요 핸드폰 있죠? 핸드폰 여기다 제가 이렇게 둬볼게요. 아래다 두고요. 축에다가는 마우스 있죠? 마우스 가져올게요. 자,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큰 화면에서 이 보이는 화면을 이렇게 지금 여기 핸드폰을 얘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조종하냐면 이 PC에다가 아까 여기 핸드폰 그 선 있죠? 이게 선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PC 화면 보이죠? 자, 핸드폰 충전선이 이렇게 와서 핸드폰으로 꼽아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화면을 컴퓨터에 있는 키보드와 마우스로 조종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손과 그리고 눈도 보호할 수 있어요. 큰 화면에서 보니까. 그리고 마우스로 조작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빠르게 편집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착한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